고춧가루, 고추기름 내기, 국간장, 참치액젓, 코인 육수, 다진 마늘, 새우젓. 고추기름이 잘 안 났네. 자, 애호박, 두부, 순두부, 대창. 와.
어, 이제 왕십리 안 가도 되겠는데?
왜?
너무 잘 나와서. 그래도 남이 구워주는 게 더 맛있긴 해.
응. 근데 맛이 어때? 아니, 어떨 것 같아? 맛있어 보여?
한번 먹어볼까? 떡은 먹어도 되잖아. 어, 뜨거워.
조심하십시오.
음, 떡은 일단 맛있어.
맛있어?
음.
됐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곱창. 간장 소스에 먹을래. 음. 와, 순두부찌개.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번 거.
음, 그치?
음.
와.
바지락 넣길 잘한 것 같아.
음. 살짝 싱거운데
응?
괜찮아?
어, 딱 좋은데?
다행이다. 와, 맛있다. 와, 염통. 데리야끼 소스가 있지롱.
바지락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음, 바로
오, 완전 내 스타일.
오빠 대창 봐. 통으로 먹을 수 있어?
아니?
대창. 멍이요. 그렇게 느끼해야 돼, 대창이. 약간 썸네일 봐봐.
거짓말 썸네일이잖아.
쳐다보고 있잖아. 와, 대창. 오! 오! 얘는 좀 익힐까봐 더.
더 익어야겠는데?
응, 가운데 놓고.
다 먹고 마지막에 익혀서 먹자.
응. 그래, 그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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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파김치랑 곱창이랑. 음료수 먹을래? 음.
약간 겁.
먹어? 음료수가 좀 먹고 싶어. 왜 그래?
너무 뜨거워.
떡 좀 먹어볼까?
음.
음. 맛있다.
파랑 먹으니까 맛있는데?
뭐?
요거 요거 대파.
음. 이거?
음.
불 좀 튈까봐.
음.
왜냐면 대창을 구울 건데 얘네를 살짝 옆으로 밀고 이쪽에다가 굽자. 와, 순두부찌개. 이번에 맛있게 됐다.
너무 맛있다.
그래?
너무. 먹어봐.
아, 맛있겠다.
어머.
대파가 엄청 뜨거워. 난 곱창.
어.
와, 나 대창 먹어볼게. 오, 대창.
난 고지혈증 때문에 대창은 안 될 것 같아.
어. 아.
회사 다닐 때 회식할 때 곱창 먹으러 가면 좀 난처했었어.
응. 왜?
잘 못 먹으니까.
음, 잘 먹는데?
지금이라면 되게 즐겁게 회식에 참여할 수 있었을 텐데.
어. 맛을 몰랐었구나.
응.
어, 대창, 잠깐만. 대창을 하나.
왜?
자.
한 개씩만 먹어. 아, 괜찮아?
음.
어, 나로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laughs> 대단하다, 진짜.
되게 고소해.
그래?
어, 근데 느끼하기도 해. 좀 느끼하다.
대단하다. 혈관 막힌 거 아니지?
<laughs> 뚫어야지.
밥 넣어?
어. 아, 또 볶음밥 못 참지.
참을 수 있는 게 뭐야? 음.
없어. 그럼 부셔서 먹어야 돼. 어, 이거 봐.
음.
<laughs>
참기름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넣어주세요. 오우. 됐어. 고추장 좀 더 넣을까? 좀만? 어, 너무 많아. 어. 너무 많이 넣었어.
고추장이?
어.
비빔밥이라고 생각해. 비빔볶음밥. 왜? 왜?
아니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맛있어?
엄청 맛있다.
어, 맛있다.
와, 볶음밥이 난리 난다.
음.
근데 오빠 고추장 많이 넣었다 생각했는데 아니네.
음.
그렇게 넣어야 되네.
소가 뒷걸음질 치다 쥐 잡은 거지. 이거 남은 걸로도 내일 한 끼 충분히 먹겠다.
음.
너무 맛있어.